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동서양의 모든 종교를 하나로 회통시킨 다석 류영모 선생님은 천팔백구십 년에 태어나셨습니다. 다석 선생님은 구한말에 태어나셔서 대한제국이 몰락하는 현장을 목도했고, 그리고 일제 식민지 시대에도 와이엠씨에이에서 영경반을 운영하셨고, 또 이승만 대통령이 취임하는 모든 장면들을 목도하시면서 천구백팔십일 년에 돌아가실 때까지 오로지 동서양의 종교를 하나로 묶고 우리 한민족의 한글 그리고 한글 철학으로 인류에게 큰 족적을 남기시고자 했습니다. 새삼 서양에서도 다시 조명되는 다석사상, 그야말로 한민족의 한글 그리고 한글 철학이라고 할 수 있는 K-spirituality, K-영성이라고 할 만합니다. 오늘은 다석사상으로 다시 읽는 꾸란 해설 제사십구 장 후즈라트, 방들, 즉 룸을 의미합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이 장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예의와 질서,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는 신앙의 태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에는 다석사상 연구의 김성헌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후주라트라는 것은 후주라는 방 하나인데 후주라트에서 복수가 돼서 이제 방들.
예, 복수가 됐습니다.
이 꾸란에 무슨 방들이 필요한가요? 성경에 만약에 이런 방들이 들어간다면 얼마나 또 재미있을 것 같습니까?
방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방들은 과연 무엇을 뜻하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 무함마드 집, 즉 그의 부인들이 살던 방들을 의미하죠. 혹시 회장님, 무함마드는 부인이 몇 명이나 있는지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한 대여섯 명은 되지 않았을까. 몇 명이었습니까?
<laughs> 아, 대여섯 명 가지고는 방들이라고 하지 않겠죠. 열세 명.
와,
<laughs> 놀라울 정도입니다. 예, 그래서 이 방들이라는 것은 바로 그 부인들이 살던 그 방이 시사하는 점이 있어서 이 꾸란에 후주라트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방들을 통해 신앙의 예절과 공동체 윤리를 가르치십니다. 이 장은 단순히 생활 규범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겉모습의 예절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속의 겸손과 절제, 그리고 신앙 공동체 안에서의 배려입니다.
결국 방이라는 것은 우리가 잠자는 방, 이 공간적인 사적인 의미가 아니고 믿음의 질서와 존중을 배우는 교육의 장, 그렇죠?
음, 그, 그, 그렇습니다. 네.
예절 교육의 장, 신앙교육의 장, 그리고 사회 공동체 교육의 장이다.
그런 모든 모범이 그렇습니다. 음,
완전한 교육 장이다.
장이 그렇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일 절을 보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이여, 하나님과 그의, 그분의 선지자 앞에서 자신을 앞세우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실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들으시고 아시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구절은 신앙의 예를 이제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선지자의 뜻보다 앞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이죠.
예,
곧 인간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두라는 경고입니다. 이는 오늘 우리 삶에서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죠. 말보다는 경청, 판단보다 기다림이 먼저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 저도 이게 잘 실천이 안 됩니다.
그렇죠. <laughs> 음, 음.
말보다는 경청, 판단보다는 기다림이 먼저야 한다.
기다려. 네.
그렇습니다. 음. 결국은 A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를 인정하고 회복하는 마음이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이 절입니다. 믿는 사람들이여, 예언자의 목소리보다 너의 목소리가 높아서는 아니 되나니 그분과 대화를 할 때는 목소리를 높여서도 아니 되며 너희가 알지 못하여 너희 행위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선지자 무함마드 앞에서 서로 대화하는 소리가 선지자보다 목소리가 더 부인들이 커지면 어떻겠습니까?
목소리가 크면 안 된다. 그렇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라지 않겠습니까?
놀라 놀라 놀라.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대한 이제 이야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문자 그대로 이는 경외의 태도를 이제 강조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아, 선지자 무함마드 앞에서 큰 소리로 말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네.
그분을 부를 때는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여.
하라는 명령이죠. 즉 경외는 단지 말의 높낮이가 아니라 마음의 겸손, 어떤 영적 자세를 말합니다. 신앙인은 언제나 자신을 낮추는 데서 시작하죠. 그러면 자기 자신을 낮추는데 목소리를 막 크게 하고 해서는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선지자의 부인들이 이러한 모범을 보임으로써 그것을 본 주변 사람들이 이제 따르게 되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결국은 무하마드 선지자의 열세 명의 부인들이 무하마드 선지자보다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결국은 소리를 낮추는 것이 마음을 낮추고 신앙의 자세를 회복하는 길이다.
그래야죠. 음. 그래.
다음은 십일 절입니다. 믿는 사람들이여, 사람이 다른 사람을 비웃지 않도록 하라. 후자가 전자봐도 훌륭할 수도 있느니라. 그런 얘기입니다.
네, 이 말씀은 이제 공동체 안에서의 존중과 겸손의 법이죠. 하나님 앞에서 누구도 우월하지 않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비웃음과 비교는 결국 교만에서 이제 비롯됩니다. 진정한 신앙은 남을 낮추는 게 아니라 자신을 낮추는 것. 그 안에서 하나님을 이제 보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깨어지는 것은 늘 말에서 시. 그래서 우리나라 오늘날 세계 정치, 한국 정치를 봐도 서로 말 때문에 아주 죄를 짓게 되죠.
불씨가 되죠. 음. 그렇습니다. 얼마나 큰 말의 죄가 큽니까?
그래서 불교의 경전에서도 말로 짓는 죄, 구업이 가장 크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성경에도 그렇잖아요. 너희 몸으로 들어가는 것은 죄가 아닌데 밖으로 나오는 말이 죄가 된다.
죄가 된다 그렇게 그렇습니다.
그렇죠.
믿음의 공동체가 깨지는 건 항상 말에서 비롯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어의 예절, 침묵의 교훈을 가르쳐 주시는 것 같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들이여, 가능한 의심을 피하라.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지 말며 서로가 서로를 험담하지 말라. 너희 중에 죽은 형제의 살을 먹고자 하는 자 아무도 없느니라. 실로 너희는 그것을 증오하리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인육 얘기도 나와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강한 비유죠. 그러니까 의심과 험담은 공동체의 영혼을 이제 파괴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모든 게 적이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내부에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 의심하고 험담을 나누면 스스로 무너지는 거죠, 공동체가. 그래서 꾸란은 그것을 죽은 형제의 살을 먹는 일로 비유 표현했습니다.
먹는 거다. 예, 인육으로 표현했어요.
즉, 그렇습니다. 남의 허물을 말하는 순간 내 신앙의 생명도 조금씩 죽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진실과 존중 위에서만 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믿는 사람의 예의와 겸손에 대해서 얘기를 주로 나눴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이 주제와 어울리는 다섯 말씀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 다석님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사람은 자기 분수를 알아야 한다. 나는 몇 억만 분의 하나라는 지극히 작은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인간은 영, 제로가 아니다. 영에서 훨씬 더 떨어진 영 점 아래의 소수이다. 육상산, 중국의 육상산은 분수를 기분이라고 하였다. 나는 기분이고 전체가 하나님이다.
네, 그렇습니다.
기분할 때 기자가 나 기자잖아요.
나기자.
나의 <laughs> 분, 나의 일부분이야. 나는 나의 일부분이고 전체가 하나님이다.
네,
그러니까 우리는 개체고 하나님은 전체인 온통이죠.
그렇습니다. 전체이다. 네.
네. 이 말씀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함을 일깨웁니다.
그러니까 나는, 음, 기분, 나, 나는 일, 일, 일부분에 불과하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전체다.
네.
그런 뜻이군요.
네. 그래서
육상사는 중국의 고대시대의 저 철학자라고 할 수 있죠.
어, 중국의 유명한, 그렇죠.
저, 학자죠. 학자죠.
육상산을 다석님은 가끔 이제 어려서부터 이분은 좀 뛰어나셔가지고, 음, 너는, 너는 누구냐라고 할 때 나는 뭐 우주다라는 그런 말을 어려서부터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네.
육상산이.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이 후즈라트 장이 방의 장들이 참 여러 가지 뜻하는 바가 있죠.
그렇습니다.
예의와 절도, 절제의 근본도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자신의 자리를 알고 남을 비웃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서는 언제나 조용히 듣는 태도, 그것이 이제 신앙인의 예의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겸손이란 단순한 생활인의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바로 세우는 마음의 질서, 신앙인의 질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 겸손의 길, 신앙의 길을 함께 가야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오십 장 까프장으로 여러분께 돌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